아, 가을 뮤트랑 여름 뮤트. 아, 이거 블러셔 두 개 다 살 수도 없고. 나 지금 통장인데. 아, 여름 뮤트랑 가을 뮤트 둘 다 어울릴 만한 블러셔 어디 없나? 아, 모르겠다. 도와줘요, 담비쌤! 짜잔, 걱정 마. 지금부터 내가 알려줄게. 먼저 페리페라의 시럽피 톡 치크야. 말 그대로 시럽처럼 묽은 제형이고 굉장히 촉촉한 타입이라 베이스 벗겨짐 없이 사용할 수 있어.
글로시하고 손으로 펴바르기가 쉬워서 베이스 까짐 없이 쓰기 딱 좋아요. 얼마나 덧바르냐에 따라서 명도도 조절할 수 있어요. 명도에서 중명도까지 가능.
다음은 바닐라코의 프라이밍 베일 치크야. 우리가 제일 흔히 쓰는 가루 타입으로 양 조절이나 바르기도 가장 쉽지. 타입은 라이트에서 고명도 뮤트까지 쓰기 좋고 색상도 미지근해서 웜쿨 크게 안 타고 둘 다 쓸 수 있어.
리퀴드랑 크림 치크 같은 타입 썼잖아요. 예쁜데 바르기도 쉬운데 여름에 더우면 녹아요.
네.
얘는 마지막에 약간 보송보송한 걸로 코팅해주는 것처럼. 텍스처 되게 부드럽거든요. 손으로는 절대 안 되겠죠?
마지막으로 릴바레의 러브빔 치크밤. 고명도에서 중명도까지 쓰기 좋고 쌓아서 올리면 저채도에서 중채도까지도 가능해.
쫀득한 느낌이거든요. 쫀득한 느낌이 피부에 발라놓으면 시간이 지나면 약간 픽싱되면서 약간 뽀송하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아까 봤던 리퀴드랑 이런 크림 타입 여기다가 이제 조금 더 보송보송한 가루 타입으로 픽싱해주면 하루 종일 안 지워져요. 여름에 얼굴에 열감 오르면 이런 컬러 사면 좀 빨개지는 사람 있거든요. 안 빨개져요. 할인할 때 사면은 10,000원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랑해요, 릴바레.